네, 안녕하세요. 이충만입니다. 오늘은 스크립트 깔았는데요. 음식 스크립트예요. 제가 식당도 만들고 그렇게 됐습니다. 네. 냄냄냄냄. 자, 제가 이거 밤이고 다시 양간 다시 들어가야겠네요. 자, 음식 스크립트랑 포션 생성 스크립트도 있고요. 감자랑 황금사과도 황금사과도 되는 거예요, 아마도. 황금 사과는 뿅 나오네요. 뿅뿅뿅뿅뿅뿅. 맞다. 나는 꽉 찼구나. 쿠키 하나 정도는 먹고. 자, 이렇게 제가 구워놨던 철이 있어요. 8개 됐다.
니네 엄마 어딨어? 네가 왜 우리 엄마 찾아? 할아버지가 없어지셨어. 그거 니네 엄마 짓이지?
뭐? 증거 있어? 네가 네 눈으로 목격했냐고?
나는 못 봤지만 증거는 찾으면 있을걸?
끝.
기차 태워보냈으니까 당신도 온전치 못한 영감탱이 금세 못 찾아올 거야.
제발 영훈이 좀 찾아오지 좀 마. 아줌마! 아줌마!
생각보다 늦게 왔네. 또 무슨 일이니?
철부지 할아버지 어디다 숨겼어요? 말해요.
지난번에는 이창석이 내놓으라고 소리 때리더니 오늘은 도망간 영감탱이야? 따지고 싶으면은 내가 사람 숨겼다는 증거 쪼가리 하나라도 들고 찾아와. 나 너 떼쓰는 거 바가지 사람 아니야.
증거는 없지만 이건 알죠. 만약 이창석이 죽었다면 그건 아줌마 겠다는 거.
이게 어디서 멀쩡한 사람 살인자로 만들어?
나 더는 아줌마 아니 우에서 당신한테 안 맞아. 두고 봐요. 이창석도 할아버지도 다 내가 찾아내고 말 테니까.
그래! 찾아내! 찾아서 어디 눈이나 닦아내보라고!
네! 이 나라 다 뒤집어 엎어서라도 꼭 찾을 거예요. 그럼.
그때 가서도 지금처럼 뻔뻔할 수 있... 어디 두고 보자고요.
벌써 어떻게 되냐면 잘 봐요.
내가 꼭 찾고 말 테니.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잖아요. 위로 올라오면 이걸 누르면 내가 이거 특기 받으면 이렇게 알아서 열려요. 그럼 무단시키도 가능하고 편하답니다. 근데 이렇게 됐으면 어떡하나? 이렇게 됐으면 어떡하나? 어이, 에휴, 내가 생각이 짧았다. 그렇다면은 좋은 생각이 났다. 이쪽으로 말하면 되겠군. 말하면 네네네네 네, 네네네 이렇게 누르고 나가면 되겠군. 난 역시 알아서 잘 생각해. 휘. 자, 이렇게 제 식당이 완성됐습니다. 곡괭이도 태워버리자. 자, 이렇게 됐어요. 이제는 이거 말고 클래시 오브 클랜 버그판을 할 겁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이 버그판이 여기 있다. 룰랄랄랄랄. 아씨, 소리 크다 이거. 이거 렉이 많이 걸리고 뭐장 만나면은 그러거든요. 아무튼 아, 이거 말고 그러면은 이제 방송을 보면 뭐 그런 거 하잖아요. 뭐 까는 법도 보여드리고 그러잖아요. 자, 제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스킨을 새로 만든 거 하나가 있는데 그걸로 계속 하죠. 이게 제발 내려 요거 이거를 다시 플러스 보다는 여기로 아닌가? 알겠다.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하려던 거를 할게요.
자, 그럼 계속 합시다. 빨리 됐다. 됐다. 이거. 여기 또 제가 아니. 게다가 이게 낙하산처럼 보이는데 어떤 건 막 낙하산처럼 보이는 것처럼 되는 아무거나 낙하산처럼 보이는 거를 할 건데요. 일단 저것들부터 죽이고요. 아, 먼저 낙하산부터 하자. 자, 이렇게 하면 그냥 빛이 이렇게 되잖아요. 또 이렇게 하면 천천히 내려가시는 분 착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진짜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놓고 이걸 하고 이걸 하면은 이렇게 천천히 떨어집니다. 단 이거를 물가로 떨어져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착륙을 쭉 하면은 됩니다. 어이구. 자, 그러면 이제 활로 쏴서 좀비를 사냥하도록 하죠. 좀비는 어디 있을까요? 죽었나? 아이코야. 이 물속에 있나? 아,
뭐 재밌노?
됐다.
그리 재밌나? 응?
네. 네.
뭐 가져오라.
잠깐만요. 멈췄다 할게요. 다시 계속 하죠. 이거 뭐야? 아, 맞다. 여기 물속이었지. 천천히 착륙. 트아! 더 라이터. 이 집을 몽땅 태워버리. 이 집에 비밀 통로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 비밀 통로가 들어있다고 들었는데 다 태워버리면 보이겠지. 이쪽은 없나? 그렇다면 어느 쪽에 잠깐 멈췄다 할게요. 아직까지는 비밀 통로를 찾지 못했다. 몽땅 태워야 되겠고. 빨리 태워줘라. 어? 잠깐만, 이곳은 설마 맨 처음 통로부터 가야 되겠어. 그랬군. 여기가 비밀 통로였어. 별 가치 없어 보이지만 가보자. 아유, 별 진짜 별 가치 없네. 이렇게 밀어요. 저쪽에 어떤 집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 가서 태워야 되겠다. 이제 왔다. 라이터 어딨어, 라이터. 이걸 태워야지. <laughs> 아무도 이게 문이 없나 붓. 개고생한 거네. 아무튼 이렇게 한번 태워주면 너무 돼. 이제 거의 다 돼간다. 아유 아유. 두. 후이, 쭈, 쭈, 쭈. 후이, 쭈, 쭈. 으악, 불이 붙었다. 물, 물, 물. 먹을 필요 없다, 이제 그럼. 안에 반은 다 태워졌잖아, 씨. 다 태워주자, 씨. 다 태워줘, 다 태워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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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걸 스톱! 이건가? 왠지 시체가 묻혀져 있는 것 같다. 자, 이게 빨리 태워줘라.
빨리 들어. 여기 비밀 통로였어. 마지막 한 길까지만 태우고 들어가죠. 셀프, 오예. 어휴, 미치겠네. 여기가 비밀 통로였었던가. 이곳은 아주 멋진 것 같다. 어? 그건 아까 둔 상자였어. 그 누구도 못 보게 이곳을 막아둬야 되겠어. 게다가 이곳에는 좀비들도 많이 뽑아야 되겠어. 좀비들도 해야 되겠어. 뜨거. 개 뜨겁겠다.